네, 안녕하세요. 로일리머입니다. 오늘은 1181회 로또 당첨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7월 19일 토요일 오후 10시 18분이고요. 네, 1181회차의 당첨번호는 8번, 10번, 14번, 20번, 33번, 41번, 보너스 번호는 28번입니다. 1180회차에서는 운이 좋게도 5등이 3회가 나왔는데요. 1181회차의 결과는 어떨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장은 꽝이고요. 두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장도 꽝이고요. 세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세 번째 장도 꽝이고요. 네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네 번째 장도 꽝이고요. 다섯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장도 꽝이고요. 여섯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 장도 꽝이고요. 일곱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일곱 번째 장도 꽝이고요. 여덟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여덟 번째 장도 꽝이고요. 아홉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아홉 번째 장도 꽝이고요. 마지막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장도 꽝이고요. 네, 이렇게 1181회차에도 올꽝이 나왔는데요. 네, 2주 만에 올꽝이 나온 것 같습니다. 제발 틀리기를 바라면서 QR코드 한번 확인해보고 오겠습니다. 네, QR코드 확인 결과 아쉽게도 실수가 없었고요. 이렇게 빠르게 다시 올깡이 나와버렸네요. 역시 설레발은 필패인가봐요. 5등이 3장 당첨되고서 뭔가 좋은 기운을 이어가겠다 생각했는데 다시 1181회차에서는 한번 쉬어가는 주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일희일비하지 않고 또 다음 주에 1182회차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에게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